그런 뭐 고령 인구를 가지고 있는 일본의 특성상 이분들이 연기금을 이용해서 결국 금이나 귀금속 같은 어떤 희소한 안전자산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자산관리사들이나 전문 투자 운용역들이 먼저 아마 이 가치를 깨달을 겁니다.
네.
그러면 연기금이 이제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 담게 되겠죠.
홍콩 비트코인 현물 ETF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뭐 가능성이 언제쯤 될까요?
제가 이제 뭐 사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고 그러면은 얘기를 듣는데 거의 다 이미 거기서는 승인, 네, 가장 유력한 당선 후보로 지금 거론되는 트럼프 후보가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호전됐잖아요, 지금.
네. 기정사실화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 관련돼서 뭔가 우호적인 정책들이 쏟아지지 않을까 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음. 일본 등의 연기금의 비트코인 투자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되면 정말 대박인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일본은 와타나베 부인이라고 하는 이 현금 부자 아주머니들이 계시죠.
네. 어.
이분들이 그동안은 이 일본의 저리를 이용해서 대출을 받고 일본 내에서 그거를 달러에 투자해서 이 차익 거래를 많이 하셨어요.
네. 네. 오.
미국이 지금 기준금리가 5.5%잖아요.
네.
은행금리가 그러니까 뭐 5% 6% 나오니까 일본에서 대출받은 돈으로 미국에다가 달러 투자를 하면은 달러 상승에다가 국채만 투자해도 이런 무위험 차익 거래가 어디 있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뭐 국채만 투자해도 네. 이야, 대박이네요.
이렇게 달러 투자를 많이 하셨거든요.
네.
근데 일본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기준금리 인상한다고 하죠.
네.
올해는 아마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럼 본격적으로 일본이 좀 긴축으로 가게 되면서 그런 차익거래 기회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대체 투자 자산이 여기도 필요합니다.
음.
일본 주식시장이 근데 좋거든요.
네.
일본 주식도 물론 이제 많은 그런 와타나베 부인들의 자금들 많이 끌어올 것 같긴 한데 비트코인도 굉장히 저는 많이 주목을 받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더 많은 그런 뭐 고령 인구를 가지고 있는 일본의 특성상 이분들이 연기금을 이용해서 어디에 투자를 할까?
음. 네. 음.
지금은 인식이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위험자산으로 당연히 거기도 이제 팽배해 있겠지만 결국 금이나 귀금속 같은 어떤 희소한 안전자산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자산관리사들이나 전문 투자 운용역들이 먼저 아마 이 가치를 깨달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당연히 자신들의 고객들에게 비트코인을 추천할 거고, 그러면 연기금이 이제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 담게 되겠죠.
네.
이게 이제 정해진 수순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올해 안에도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올해 시작될 것 같고 한 내년 내후년 가면서 점차 연기금의 비트코인 투자가 본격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일본을 시작으로 전 세계 연기금들이 다 들어오면 어마어마하겠는데요.
그럼요. 어마어마하죠. 이제 연기금들마다 다 전략이 다르겠지만 2023년 말에 나온 KB 부자 리포트를 보니까 이제 결국 10억대 이상의 자산가들이 향후 3년 동안 관심을 가지고 계속 가격이 잘 올라갈 것 같은 자산으로 3위에 금과 귀금속을 뽑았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큰 뭐 지정학적인 리스크, 전쟁 이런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불확실성이 굉장히 큰 앞으로 3년을 보는 거고, 요때 연기금들은 계속해서 꾸준히 8% 이상의 수익을 내야 됩니다.
네.
무조건. 이때 어떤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담을지를 다 똑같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딱 넣으면은 지난 과거 데이터긴 하지만 Sharpe ratio라고 하죠.
네.
위험 대비 수익률.
네.
그게 굉장히 좋아요.
음.
비트코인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네.
비트코인을 넣으면 리스크는 거의 동일한데 대신에 수익은 뭐 몇십 프로씩 올라가는 그런 이제 데이터가 나오니까 아무래도 연기금들이 많이 비트코인을 전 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일본이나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이미 저성장 국면에 들어섰잖아요. 뭐 GDP 성장률 뭐 2% 되네 마네 하고 있는데 유럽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런 상태에서 비트코인이 너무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저성장을 타개할 수 있는 국면이죠.
네.
굉장히 좋은 무기죠.
네.
네.
그렇다고 뭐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미국 주식을 마음껏 담기엔 또 부담스럽고, 네.
그렇죠.
그러면 비트코인을 담는 게 좀 마음 편하게 좀 운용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대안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주식은 사실 공부해야 됩니다. 재무제표 들여다봐야 되고 뭐 지수 같은 거 볼 때도 운용사도 잘 선택해야 되고 생각할 거리가 많죠.
네. 네.
근데 이제 뭐 나이 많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젊은 세대가 특히 바빠 죽겠는데 직장 생활하고 막 바빠 죽겠는데 막 그 투자 공부까지 하면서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분들 제가 인정하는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정말 신경 끄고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 필요합니다. 대체 투자 자산이.
네. 네.
그게 비트코인으로 너무 좋죠.
네. 아주 좋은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홍콩 비트코인 현물 ETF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뭐 가능성이 언제쯤 될까요?
제가 이제 뭐 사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고 그러면은 얘기를 듣는데 거의 다 이미 거기서는 승인, 네, 홍콩 당국과 뭐 자산 운용사들 간에는 끝.
네. 기정사실화 된 거예요? 어.
이미 그렇게 됐대요.
어. 그럼 언제쯤 출시되는 거예요?
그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의 얘기에 따르면 2분기 내에 출시된다라는 인식입니다, 지금.
어.
근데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이 비트코인 ETF 미국 출시도 뭐 90% 이상.
네. 너무 정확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공신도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아마 홍콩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2분기 내에 나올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홍콩 ETF가 출시가 되면 비트코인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네, 홍콩 ETF는 저는 굉장히 임팩트가 클 것 같아요.
음.
이걸 좀 낮게 보시는 분들도 있던데 뭐 홍콩 뭐 그래봐야 뭐.
네. 음.
근데 일단은 몇 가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중국 경기가 안 좋은 점, 그래서 중국 내 부동산과 주식 가격이 지난 5년 동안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하락해온 점 때문에 중국 내 중산층의 불만이 지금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서 중국은 비트코인 거래가 완전 금지돼 있는데 도 불구하고 마치 VPN 써서 우회해서 인터넷 하듯이 페이스북하고 인스타그램 하듯이 비트코인도 투자 몰래 하거든요.
네. 네. 음. 네네. 몰래. <laughs> 네.
근데 이게 이제 on-chain 지표로 다 드러납니다. 비트코인의 on-chain 지표 보면은 중국 내에서 발생하는 거래량이 이제 다시 전 세계 10위권 안으로 들어왔어요.
네. 음. 어.
원래 100위권 밖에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중국 내에서 비트코인 투자를 몰래 하시는데 아예 이거를 홍콩 ETF를 통해서 양성화된 방향으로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음.
네, 이거를 중국 당국도 그렇게 막지는 않는 모습이고 어차피 비트코인 투자할 거면 우리가 깔아준 시장에서 양성화된 방향으로 해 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홍콩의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는 걸 아젠다로 삼아서 본토에 있는 그 중산층의 자금을 끌어오려고 하는, 또는 가능성을 보고 해외 투자자들이 또 들어오게 하려는 그런 움직임.
네. 음. 음. 네.
이게 이제 맞물려서 홍콩 ETF는 꽤 많은 거래량을 끌어올 거라고 저는 보고요.
음. 네.
홍콩에는 이미 선물 기반 ETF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굉장히 작게 시작했어요.
네.
하루 거래량이 원래는 한 10억에서 15억밖에 안 나왔대요. 우리나라 돈으로.
음. 네.
그 정도면은 망한 거거든요.
네네.
어떤 상품을 냈는데 15억밖에 거래가 안 된다.
네. 음.
근데 지금 그게 10배, 100배가 수십 배가 아무튼 늘었답니다.
어. 네.
거래량이. 그러니까 이 상승장의 혜택을 제대로 보고 우리나라 막 삼성자산운용, 미래에셋자산운용, 선물 기반 ETF 이미 하고 있거든요.
음. 음.
홍콩에서.
아, 네.
그러니까 굉장히 장사가 잘 되고 있대요.
음.
그래서 기대감이 크다.
음.
현물 ETF 나오면은 대박 나겠다. 이런 기대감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네.
네.
음. 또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렇게 현물 ETF니까 ETF를 많이 팔면은 어찌됐든 중국 내에 이렇게 비트코인 자체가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비트코인 패권 입장에서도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정부에서도 밀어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자산운용사들, 지금 하베스트 글로벌이라고 하면 중국 내 굉장히 큰 자산운용사가 비트코인 ETF를 홍콩에 신청을 했는데, 홍콩을 통해서 중국 사람들이 이제 ETF에 투자하면 ETF는 패시브 펀드라서 ETF 주문이 들어오면 그 즉시 비트코인을 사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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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액티브가 아니에요. 좀 이따가 뭐 가격 떨어지면 사 이런 게 아닙니다.
네. <laughs> 네, 네.
바로바로 사야 됩니다.
네.
그러면은 그 자산운용사들이 결국 뭐 중국 내에 있는 어떤 custody와 연계해서 비트코인을 사겠죠.
네. 네. 음.
이제 해시키 그룹이라고 하는 그 회사가 아무래도 하게 될 가능성이 클 것 같은데 중국 회사입니다.
네. 음.
결국 비트코인이 중국 내에 머무르게 되는 효과, 더 많은 비트코인이 중국 내로 들어오게 되는 효과가 굉장히 커요.
네. 네.
그러니까 ETF라고 하는 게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만 하더라도 지금 ETF 출시하고 3개월이 좀 안 됐는데 120억 달러의 자금이 들어왔죠.
네.
중국도 아마 야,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거예요.
음.
분명 당국 입장에서도.
네. 음.
비트코인 패권 관점에서도 중국이 뭐 콜드 워의 한 이제 연장선상으로서 미국과 벌이고 있는 그 헤게모니를 잡고자 ETF를 반드시 밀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올해 미국 대선이 예정돼 있잖아요. 11월 5일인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올해 비트코인 시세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네. 글쎄요. 그렇게 큰 연결고리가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가장 유력한 당선 후보로 지금 거론되는 트럼프 후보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호전됐잖아요, 지금.
음. 네. 네.
원래는 굉장히 안 좋아하던 사람이었는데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재검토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공공연히 굉장히 좋으니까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 관련돼서 뭔가 우호적인 정책들이 쏟아지지 않을까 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기대감으로.
그 기대감으로.
네, 듣자 하니까 뭐 부통령이 될 사람이 비트코인 뭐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비벡 라마스와시라고 하죠. 미국에서 원래는 굉장히 이 정치권에서는 아예 듣보잡, 잘 모르던 사람이었어요.
네. 음. 네.
근데 이 업계 사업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네.
두 번의 사업을 성공을 시켰고 돈을 많이 벌었고 인도 뭐 아닌가?
네. 네.
어느 나라든 아무튼 그 이민자 출신이고 하다 보니까 이 스토리가 좋잖아요.
네. 음.
근데 이 사람이 또 비트코인 좋아해요.
음.
미국의 어떤 고질적인 문제, 그런 뭐 돈이 너무 많이 풀리고 부채가 너무 많이 쌓이고 있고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비트코인을 반드시 도입해야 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이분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비트코인을 전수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부통령 후보로 그분이 정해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직.
음.
근데 그렇게 될 가능성은 좀 큰 것 같은데 러닝메이트라고 하죠.
어. 네네.
그게 아직 안 정해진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 비벡 라마스와시가 아무튼 진짜로 되면, 부통령 후보가 되면 비트코인의 도입이 미국에서 좀 더 급물살을 탈 가능성이 저는 있어 보입니다.
네. 음. 어.
은행 예금, 대출 이런 것도 풀릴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정말 좋겠죠.
어. 네. 아까 홍콩 현물 ETF 관련해서 그러니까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이 되게 정확하잖아요.
네.
미국 쪽에는 안 될 가능성이 훨씬 큰 것 같고 미국은 5월 23일인가 결정하는 날인 것 같은데 그거는 안 된다고 다들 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가능성이 19% 뭐 이거밖에 안 보더라고요. 그러면 반대로 홍콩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가 상장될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홍콩에서는 좀 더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홍콩은 이 디지털 에셋이라는 무기를 이용해서 아시아 이 금융 허브의 패권을 다시 가져오려고 하는 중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걸 할 수 있는 수단이면 뭐든지 좋으니까 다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더리움에 대한 뭐 미국은 이더리움의 증권성이 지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게 합법이냐 불법이냐를 먼저 결정하고 그 다음에 ETF를 내자 이런 기조라서 느린 거거든요, 지금 그 결정이.
네, 네, 음, 네, 네,
근데 홍콩에서는 뭐 그렇게 이더리움을 증권이나 뭐 아니면은 불법 그런 ICO 미리 코인을 그 선별된 투자자들에게 팔았다 뭐 이런 거에 대한 문제를 삼는다는 얘기 못 들어봤어요, 제가.
네. 판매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음.
그냥 그 자체로 이미 탈중앙화된 코인으로 본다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 그러면은 뭐 미국보다 앞서 나간다는 관점에서 이더리움 ETF 먼저 출시할 가능성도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홍콩에도 그러면 이더리움 현물 ETF가 출시되면 이더리움 시세가 지금 좀 힘을 좀 못 쓰고 있잖아요.
네.
예, 좀 강력한 호재가 될 수 있을까요?
강력한 호재까지는 아니지만 호재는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호재는 분명히 될 것 같아요. 이더리움이 이제 아직도 비트코인 가격 대비해서 좀 그만큼 상승을 못 가져오고 있죠.
네, 네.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그래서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음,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정도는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반은 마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모로 홍콩 시장이 되게 중요하네요. <laughs> 네, 네,
네, 중국이 지금 물론 힘들지만 병 들어가는 뭐 병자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원래 그런 형이 아닌데.
네, 원래 그런 형이 아닌데 그래도 전 세계 2위 경제 대국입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 중국이 정말 뭔가 나서는 거에 있어서 당연히 관심이 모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최근에 보니까 금 시총이 무려 한 15조 달러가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최근에 조정받아서 한 1.3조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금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비트코인 시총은 금의 한 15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네, 네,
1.3조 정도. 근데 은을 얼마 전에 역전을 했죠.
네. 네, 다시 또 재역전 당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네.
예, 거기까지는 제가 몰랐는데 은의 시총에 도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도 사실 얼마 안 됐습니다.
기적이죠, 사실.
예, 맞습니다. 은은 이제 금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안전자산으로 우리 인류의 역사와 함께 해온 자산인데 게다가 실제로 산업재로도 쓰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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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 비트코인에 어떻게 시가총액이 이렇게 높게 올라갈 수 있을까?
음,
근데 금은 결국 아주 오래된 안전자산이긴 하지만 이 한계가 있습니다.
네,
금은 아무래도 이 현물 거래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다들 ETF라던가 아니면 달러 예금 같은 페이퍼 골드라고 하죠.
네,
금 예금 증서 같은 걸로 이제 결국 거래를 하는 겁니다.
네,
근데 그 금이 과연 실물 금이 진짜 어딘가에 존재하느냐는 계속해서 우리가 questioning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는 그 미국 정부가 8,000톤의 금을 가지고 있다.
네,
뭐 이런 정보들이 정말 진짜일까? 이게 항상 이제 음모론적인 시각이긴 하지만 의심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금 가격을 실제로 현물 금 가격을 이 페이퍼 골드 가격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아주 논리적인 시각도 존재를 합니다.
네, 음,
그게 이제 금이 14조, 15조 달러에 이제 멈춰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저는 봐요.
네, 음,
그러니까 투명성. 정말 비트코인처럼 엄청난 희소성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희소성을 넘어서는 어떤 투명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게 이제 한계인 거죠.
네,
근데 비트코인은 희소성도 희소성이지만 굉장히 투명하죠. 이제 ETF가 물론 비트코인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ETF에 많은 돈이 모이고 있지만 그 ETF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잡아먹힐 거냐?
네,
저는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음, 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모든 장부에 다 거래가 기록되기 때문에 우리가 다 투명하게 볼 수가 있잖아요.
음, 네,
ETF가 얼마가 신청이 됐고 그 ETF가 실제로 비트코인을 샀는지 안 샀는지를 24시간 모니터하고 있는 이 업계 전문가들이 있거든요.
네, 음, <laughs> 네,
그래서 비트코인은 그 투명성 때문에 훨씬 더 퓨어한 자산입니다.
음.
그래서 더 이 안전자산, 인플레이션 헤지로서의 역할을 더 잘 할 수가 있다는 특성 때문에 금을 넘어서는 시총이 반드시 가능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그레이스케일에서 코인베이스로 지갑으로 이동했다, 뭐 이런 것도 뉴스로 다 나오더라고요.
그럼요.
완전 투명한 것 같아요, 정말.
네, 게다가 자산운용사들이 실제로 이 스스로 자기 지갑 주소를 공개를 하죠.
네.
이게 비트코인의 어떤 정신이야 그러면서 여기에 우리가 다 넣어놨으니까 니네가 봐.
음.
내가 사기 치는지 안 치는지 이렇게 하니까 비트코인은 정말 위대한 자산이죠.
이야. 네. 아, 근데 진짜 좀 멋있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그럴 수 있는 게 세상에 진짜 아예 없지 않나요?
그렇죠.
네.
투명성의 어떤 극대화를 어떤 이뤄낸 그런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예를 들어서 뭐 금 같은 경우는 1만 톤이다. 그거를 우리가 <laughs> 어떻게 진짜 금인지 가짜 금인지 일일이 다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냥 1만 개라도 그냥 만 이렇게 써 있는 거 보면 끝이잖아요.
맞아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사실.
맞아요. 예. 물론 전문 지식이 둘 다 필요하긴 하지만 금은 정말 진짜 금인지 알아볼 수 있는 특출난 능력이 있지 않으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기도 어렵고
네. 네. 특출난 능력이 있어도 1만 개를 어떻게 검사합니까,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네.
예. 비트코인은 다만 조금만 이제 프로그래밍이나 아니면 소프트웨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비트코인의 뭐 지갑 주소가 가짜인지 진짜인지 뭐 이 transaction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훨씬 간단하고 퓨어하죠.
네. 네. 음. 네. 네. 이사님의 투자 원칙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단기적으로 절대 투자하지 않고요.
네.
트레이딩을 잘 하지 않습니다.
음.
사고팔고를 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네.
예, 저는 비트코인과 제가 좋아하는 몇몇 주식들을 이제 사놓고 그거를 오랫동안 적립식으로 계속 투자하는 식으로 투자를 하는데 원칙은 계속해서 공부를 하되 이 공부한 거에 따라서 너무 생각이 바뀌지는 말자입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어떤 주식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어떤 특정 주식이 있거든요.
네. 네.
비트코인처럼 제가 되게 좋아하고 믿는 주식이에요.
음.
근데 거기에 어떤 뭐 CEO가 말썽을 일으킨다거나 아니면은 뭐 <laughs>
뭐 테슬라인가요? <laughs> CEO 말썽인가 딱 떠오르는 게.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런 또, 네, 아주 정확하게 짚으셨는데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으로 보이는 것들이 또 있어요.
네. <laughs> 네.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내 믿음이 흔들리냐 안 흔들리냐 결국 이거거든요.
네. 네.
비트코인도 비슷해요.
네.
비트코인도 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주장하는 어떤 사람이 뭐 법원에서 이기게 되거나 뭐 이런 리스크가 존재를 하죠.
네. <laughs> 네.
이런 것들이 다 저의 생각을 흔들지 않을 정도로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게 이제 공부를 하는 이유입니다.
네. 음.
그게 지금까지는 저는 가능했어요. 성공했었어요.
네.
그래서 계속 꾸준하게 믿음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었죠.
네.
그거에 대한 아주 좋은 예가 하나, 이게 좋은 이제 방법인 어떤 실례가 하나 있는데, 애플 주식을 제가 만약 2000년에 샀으면요.
네. 네.
지금 2000년에 제가 1억 원어치의 애플 주식을 샀으면 지금 130억 원이 돼 있을 거예요.
네. 아, 네.
그렇게 하지 못했죠.
네.
그리고 만약에 서울 부동산을 제가 2017년에 가격 막 오를 때 샀으면 지금 이제 뭐 3억짜리 샀으면 13억, 15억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테슬라 주식도 2018년에 테슬라 주식 200불이었습니다.
음. 네. 네.
그때 심지어 분할하기도 전이었는데 그때 샀으면 지금 저는 아마 은퇴를 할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음. 음. 네.
단 1억이라는 돈만 있었으면.
네, 네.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뭐 1억 정도는 어느 정도 그래도 제 나이 정도 됐으면 많이들 모으셨을 거고, 그거를 어디에 투자할까를 고민을 다들 하실 텐데, 저는 그거를 애플 같은 거를 하나 잘 발굴을 해서 딱 사놓고 20년 동안 계속 꾸준하게 사면은 그거만큼 좋은 투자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1억이 130억이 되니까.
네.
그게 제 투자 원칙이에요. 다만 2000년에 애플 주식을 샀으면 그 후로 6년 동안 그 주식이 빠지거든요.
음. 네. IT 버블 뭐 이것 때문에.
실제로 IT 버블 거치면서 매년 50% 60%씩 빠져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보고 내가 잘못 판단했구나 하고 안 팔 수 있는 또 그 능력이 필요하잖아요.
음. 믿음. 네.
예, 믿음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여러 가지를 공부해야 돼요. 인문학적인 관점에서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거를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래서 비트코인도 그렇게 투자를 하고 20년 뭐 더 길게 안 팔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네. 음. 아, 오늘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요새 그 백훈종 이사님이 유튜브에 인기가 많던데 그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너무 이렇게 무엇을 질문해도 다 준비된 답변이 술술 나오니까 네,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은 뭐 자녀가 없으시지만 이제 조만간 생긴다고 보고 자녀에게 딱 한 가지 유산만 물려줄 수 있다면 어떤 걸 물려주고 싶으세요?
굉장히 좋은 질문이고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질문이네요.
네.
유산은 당연히 이제 실체가 있는 거여야겠죠.
네. 아, 실체가 있는 것도 좋고 없는 것도 좋고.
야, 이거는 정말 방송을 떠나서 굉장히 제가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딱 한 가지 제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다면 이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게 저를 만들어준 이 삶의 태도를 물려주고 싶어요.
네. 네. 음. 아, 멋있네요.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좀 유복한 환경에서 그래도 유학도 하고 이랬으니까 비트코인의 가치를 깨닫기까지 좀 오래 걸렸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stay humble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비트코이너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하는 말인데 그쵸.
네. 스티브 잡스가 한 말이 아닌가요? <laughs> 네.
겸손하게 자신을 겸손하게 유지하면서 비트코인을 점차 점차 모아나가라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유명한데 제가 그 개념을 잘 몰랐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성공해서 파이어족처럼 은퇴하고 그 돈을 뭐 잘 쓰고 살면 좋지 않나, 그 정도 생각을 했는데 이 인생이 그렇게 짧지 않다는 걸 요즘 따라 많이 저는 느끼거든요.
음. 아. 네. 음. 캬, 멋있다. 네. 네. 음.
비트코인 투자하면서 길게 어떻게 잘 살지를 고민하는 게 이제 제가 태도가 바뀐 부분이에요.
네. 네. 음. 어.
근데 저는 그래서 자녀한테 비트코인을 별로 물려주고 싶지 않아요.
아, 저랑 또 비슷한 생각으로 가시네요.
<laughs> 아, 그러신가요, 대표님도?
네, 네, 네.
저희 부모님은 저한테 많은 거를 알려주시고 뭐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해주셨지만 저는 제 자녀가 그런 유복한 환경에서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음. 네. 음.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속담 중에 미국 속담인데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오면 강한 사람이 만들어지고 그 강한 사람이 좋은 시기를 만들고 그 좋은 시기가 약한 사람을 만들어내요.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약한 사람이 어려운 시간을 만들어낸대요.
아.
그리고 그 어려운 시간이 다시 강한 사람을 만들어낸다.
아. 야.
이런 속담이 있거든요, 미국에.
멋있는 말이네요.
그죠? 저 이거 되게 좋아하는 말인데 제가 그 딱 어려운 시기에 태어난 약한 사람의 되게 전형적인 모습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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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를 비트코인 덕분에 그래도 제가 좀 강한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된 어떤 계기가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 자녀도 저는 전사처럼 키우고 싶어요.
음.
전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처음부터 저처럼 막 유복한 환경에서 이렇게 약한 사람으로 크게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도 물려주기 싫고 다만 제 마인드셋을 물려주겠습니다.
음. 네. 야, 너무 멋있습니다.
어렵게 살아.
네.
네가 비트코인을 네가 번 돈으로 사 모으고 네가 한번 1비트코인을 모아봐.
음. 네. 네.
이런 삶의 태도를 알려주고 싶습니다.
음.
너무 길게 대답드려 죄송한데
아, 근데 너무 멋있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전사를 키우고 싶다.
네. 네.
이렇게.
아내분하고 좀 합의가 돼야 되지 않나요?
네.
<laughs> 그게 제일 어렵습니다. <laughs> 제가 애 키워보니까 저는 정말 저희 애들 아침 7시에 매일 일어나고 같이 달리기 하거든요.
네. 아, 진짜요.
오늘은 제가 일찍 여기 출근해서 정말 저희 애들 둘이서 아침에 뛰거든요. 지금 1년 넘게 같이 뛰었거든요.
우와.
매일 아침 7시에 뛰거든요.
대단하시다.
그거 시작한 게 코로나 왔을 때 애들이 너무 나약해지더라고요.
아,
그거를 보고 제가 아, 이렇게 키우면 안 되겠다라는 걸 각성해서 제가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우리 아침마다 뛰는 거다. 그렇게 하고 이제 1년 넘게 계속 뛰고 있거든요.
너무 대단하십니다.
네.
저는 혼자 뜁니다. 저도 매일 아침 7시 반에 혼자 뛰러 나가고요.
어, 네.
한 8, 9km 정도 매일 아침에 뜁니다. 얼마 안 됐습니다만 물론 비트코인을 본격적으로 투자하고 나서부터 한 1년 이렇게 됐는데 저희 아내도 이제 그 운동을 원래 잘 안 하지만 설득을 제가 열심히 잘했어요.
훌륭하십니다. 네네. 음, 네. 네. 야, 대단하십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에 같이 요가하러 나가요.
음, 음,
요가하러 가고 저는 뛰고. 이거를 저 자녀한테도 똑같이 전 해주고 싶었는데 이미 하고 계셨네요.
네. 아, 이게 진짜 정말 힘들거든요.
와, 정말 힘듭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체력적으로 힘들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애들을 설득하는 게 정말 힘든데, 네, 그게 된 게 저는 너무 감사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결국 대표님을 보고, 대표님이 설득하셨겠지만 대표님을 보고 자녀들 따라하는 거겠죠.
네, 네,
그 솔선수범 하는 것부터가 굉장히 힘든데 하시는 게 대단한 거죠, 사실.
네, 네. 여러분, 자녀분에게 달리기 하는 습관을 물려주세요. <laughs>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좀 유약하게 키우지 마시고 좀 강하게 키우시면 여러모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렇게 마지막은 또 인생 얘기로 이렇게 마무리하니까 되게 훈훈한데요?
아, 저 많이 배우고 갑니다.
아, 네, 너무 멋있는데요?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